사주기초이론 팔 강 십성의 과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십성은 없어도 탈이고 있어도 탈입니다. 그러면 없을 때는 어떤 문제점이 있고 있으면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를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겁이 없으면은 주체성과 협동성 그리고 리더십이 떨어지고 목표의식이 떨어진다. 형제와 인연이 없으며 주위로부터 인덕이 없다. 그렇죠. 그 비겁이 없으면은 결국 사람은 사회적인 동물인데 그 주위 사람들하고 협력하고 같이 어울리면서 살아야 되는데 그러한 사람이 없다 그러면 사주에 당연히 어떤 협동할 대상도 없을 거고, 그 다음에 겁재가 없으면은 일간의 어떤 그 뿌리 같은 것들이 없을 경우가 많은데 그럴 경우에 어떤 자기 힘이 있어가지고 추진을 해 나가야 되는데 그런 게 아무래도 동력이 떨어지겠죠. 그 다음에 이제 비견겁재는 자기 형제를 나타내는데 형제와의 인연도 당연히 떨어질 거고요. 그리고 그래서 주위로부터 인덕이 없다는 소리를 많이 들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식상이 없으면은 융통성과 유머가 없고 재미가 없다. 여자의 경우는 애교가 부족하고 남녀공이 마음에 담고 있는 감정을 상대에게 제대로 전, 전해주질 못한다. 그리고 추진력이 떨어진다. 그 식상이라는 게 어떤 융통성이죠. 그게 없으니까 융통성도 없고 유머나 재미가 없습니다. 식상이 있어야 사람이 재미있고 뭔가 유머도 있고 뭔가 일도 잘 저지릅니다. 그리고 식상이 있어야 끼가 있고, 이 식상은 바로 지름신이거든요. 뭔가 자기가 마음 먹으면 저질르고 보는 성질이 있거든요. 근데 식상이 없다는 거는 생각만 많고 정작 해야 될 때 하지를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말도 식상이 있으면 잘하는데 식상이 없으면 말을 잘 못해요. 그래서 그 자기의 어떤 생각을 제대로 전달을 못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식상이 있어야 좀 재미도 있고 말도 좀 잘하고 소위 말하면 말이 통할 수가 있는 건데 그게 좀 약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재가 없으면 현실적인 면이 부족하고 정리정돈하는 능력 부재, 만사 계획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다. 부친과의 연이 희박하고 남자는 처 및 재물과 연이 없으며 여자는 시모와 연이 없다. 재라는 게 현실성이죠. 그리고 식상만 있고 재가 없으면 일은 뭐 이것저것 많이 벌리는데 뭐 대, 제대로 그 하는 일이 없는 거죠. 뭐 일을 마무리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저것 그냥 이것 조금 했다 저것 조금 했다 하는데 뭐가 그 결실로 얻어지는 게 없기 때문에 사람은 식상이 있으면 재가 반드시 있어야 뭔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재가 없으면 그거 얻지를 못해요. 그 다음에 재라는 게 또 남자한테는 부친하고 처하고 재물이죠. 그래서 그 인연이 희박할 수밖에 없고 여자는 또 시모가 재니까 재가 없으면 여자는 또 시모 인연하고 박하죠.
그래서 이제 무재사주라고 그러면은 여자가 없다고 일반적으로 생각들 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그 제대로 그 쓸만한 내 여자가 없다는 겁니다. 여자는 많죠. 또 무재사주가 그 없으니까 밝힌다고 그러죠. 사람이 없으면 추구하려고 하는 그 심리가 있기 때문에 무재사주가 바람둥이가 많습니다. 의외로. 근데 이제 이 여자 저 여자는 많은데 정작 내 여자가 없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 무재사주는 바람둥이가 많다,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관살이 없으면 예의가 없고 규칙을 준수하려는 의지가 희박하다. 직관력이 떨어진다. 박력과 예리함이 없으며 어디를 가나 신뢰를 얻기 힘들다. 남자는 자식과 명예, 여자는 남자와 연이 없다. 우리 관이라는 게 규칙, 규범, 준수해야 될 예의, 그 다음에 살이라는 게 어떤 직관력, 예리함, 촉, 뭐 이런 거죠. 근데 그런 게 없으면 아무래도 그 박력과 예리함이 없으며, 그 다음에 이제 살인 또 뭔가 그 추진하는 그, 그게 있는데 그게 없으니까 신뢰를 얻기 힘들겠죠. 그래서 그 관살이 없고 식상만 있으면 지멋대로 하고 규칙이나 뭐 이런 부분을 많이 무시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관살은 남자한테는 자식이 되죠. 그 다음에 여자한테는 남자가 되고. 그래서 남자가 관살이 없으면 자식하고 연이 좀 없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자는 관이 남자니까 관살이 없을 경우에는 남자하고 연이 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남자가 그 식상으로 흐르면 자식하고의 그 연이 좀 없고요. 여자가 식상으로 흐르면 남자하고 연이 없게 됩니다. 인이 없으면 학문의 뜻이 없든지 학문길이 막히는 경우가 많다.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거나 깊이 생각하는 능력이 부족하다. 자신을 지키는 능력이 부족하고 상장복이 없으며 부모와 연이 없든지 덕이 없다. 우리 인이라는 거는 우리가 학문하는 거죠. 그래서 어렸을 때는 인으로 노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부모의 도움 하에서 내가 학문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인운으로 흐르질 않고 그 식상운이나 아니면 재운으로 흐르면은 공부에 이제 뜻이 없어서 공부가 제대로 안 돼서 학력이 좀 떨어지고 그 직업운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는 웬만해서는 인운으로 흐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인운이라는 거는 내가 듣는 거죠. 듣고 식상은 내가 말하는 건데 인이 없고 식상만 있으면은 그 남의 말을 듣는 게 아니라 내 주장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내 얘기만 하는 사람들이 이제 인운은 없고 식상이 많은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근데 인운이 있는 사람은 남의 말을 잘 들어줘요. 그래서 어떤 상담이나 뭐 그런 게 하는 사람들은 인운이 반드시 있어야 남의 말을 잘 들어줘야 그 사람의 고민이 뭔지도 알고 그리고 내가 얘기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운이 있어야 남의 말을 잘 듣는다.
그 다음에 인은 또 나를 지키는 힘이죠. 그래서 자신의 지키는 능력이 부족하죠. 인이 없으면은. 여자 같은 경우에 인운이 없으면 특히나 자신을 지키는 능력이 부족해서 그 인운이 없고 식상만 많으면은 뭐 젊었을 때 잘못하면 큰 탈이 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인운은 그 부모와의 연이기 때문에 그 인운이 이제 부모를 나타내니까 부모하고 연이 없든지 덕이 없어지는 거죠. 인이 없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그 아까는 없을 때 어떤 문제점을 얘기를 했으면 이번에는 이제 비겁이 과다할 경우에 어떻게 했느냐. 고집이 강해서 주위와 융합이 되질 않는 경우가 많다. 오만 독선 그리고 독불장군형의 행동과 이기주의적인 성격으로 인하여 단체나 사회로부터 지탄을 받을 수가 있다. 남녀공이 재물과의 연이 없고 남자는 부친과 여자와도 연이 없다. 비겁은 없을 때보다 과다하는 게 더 문제가 많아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재물을 치거든요. 내가 가장 요새 보면 부귀라고 그러는데 그 부를 얻을 수 있는 재물을 치기 때문에 비겁이 과다하면은 재물하고 연이 진짜 없습니다. 그래서 비겁이 과다하면은 고집도 강하고 주위하고 잘 융합도 안 되고, 왜냐면 자기가 강하니까 주위하고 굳이 그 융합할 이유가 없겠죠. 그러니까 독선적으로 가다가 이제 재물로 인한 폐를 크게 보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그 또 그 어렸을 때 비겁으로 운이 흐르면은 부친이 그 사단이 납니다. 그래서 부친이 돌아가시거나 부친하고 연이 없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식상이 과다하면은 규칙과 규범을 무시하고 안하무인으로 행동하여 지탄을 받는 경우가 많다. 자기 윗사람이나 상사를 무시하는 경향이 많아 진급의 애로를 겪는 경우가 많다. 남자는 자식과 여자는 남자와 연이 없다. 우리가 식상이 과다하고 관이 없으면 제멋대로 행동한다 그랬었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해요. 식상이 많은 사람들은 내 하면 되고 내 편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 의식 안 하고, 그러니까 지탄을 받는 경우가 많겠죠. 그 다음에 이 식상이 발달한 사람들은 윗사람보다는 윗사람을 무시하고 아랫사람을 잘 보살피는 스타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직장에서 진급해더라도 부하 직원들은 자기를 좋아하지만 윗사람들은 자기를 싫어하겠죠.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이제 진급에도 누락이 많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식상은 그 우리가 이제 운이 식상으로 흐르면 남자 같은 경우는 이제 관이 다치죠. 그냥 남자의 관은 자식이죠. 그래서 식상이 너무 많으면은 남자 같은 경우에는 자식하고 연이 없고, 또 여자는 이제 식상이 관을 치니까 여자한테 관은 남자잖아요. 그래서 관, 그 여자가 식상이 많으면 이제 그 남자하고 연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자가 식상으로 흐르면은 이제 그때 남편이 맥을 못 쓰고 가주가 되는 경향이 많, 많습니다. 자기가 벌어서 자기가 먹고 사는 그런 케이스가 많이 발생되고 하죠. 그래서 식상이 과다하더라도 이런 문제점이 발생이 됩니다. 아무리 좋은 기운도 없거나 너무 많을 경우에 발생되는 그 문제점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십성이 많거나 부족했을 때 어떤 문제점이 발생된다를 그 정확히 짚으셔가지고 사주 감명을 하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재가 과다하면은 과유불급이라 현실성이 오히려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오히려 재물과 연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재라는 게 내가 재물을 얻는 게 아니라 재를 내가 갖고 싶어하는 욕구거든요. 그러려면은 자기가 강해야 된다. 일간이 강해서 재를 극해서 가져오는 힘이 있어야 돼요. 근데 일간은 약한 상태에서 재가 많으면 이제 재다신약이라고 그러는데, 그러면 이제 재물을 얻지 못하죠. 재로 인한 오히려 폐를 보는 거죠. 몸이 약해진다거나 여자 문제로 문제가 발생되거나 재물로 인한 폐가 발생됩니다. 그래서 또한 재는 어떤 그 가성비죠. 그래서 그 재가 많은 사람들은 어떤 인간적인 도리보다는 어 이거 이익이 돼? 안 돼? 이거 가지고 판단하는 게 많다 보니까 그 인간의 어떤 도리를 망각하는 수가 많고, 재가 또 인을 극하기 때문에 재가 많으면은 인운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학문하고의 어떤 연도 떨어지고, 그 다음에 재가 인을 극하면은 인은 남의 말을 들어주는 능력인데 그런 인이 극을 당하니까 남의 말을 들어주는 능력도 떨어지게 됐죠. 그 다음에 재라는 건 남녀공이 부친하고의 어떤 그 인연인데 재가 없으면은 부친하고 인연이 떨어지겠죠. 그 다음에 남자는 특히나 재가 여자이기 때문에 재가 너무 많아도 여자하고 연이 없습니다. 많은 건 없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 남자가 재가 많다고 해서 여자가 많은 게 아니에요. 없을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뭐든지 이렇게 과다할 경우에는 과다로서의 폐가 납니다. 무죄나 아니면 과다, 재가 과다, 과다하는 거나 똑같은 효과를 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관살이 과다하면은 너무 원칙을 주장하다 보니 주위에 사람들이 없는 경우가 많다. 작은 실수도 용납을 하지 못하고 지적을 잘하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에게 마음의 상처를 주는 경우가 많다. 잔질로 고생하는 경우가 많고 병을 얻으면 쉬 낫지 않는다. 남자는 자식으로 고생하고 여자는 남자로 고생한다. 이 관살이 많은 사람은 지적질을 잘합니다. 그러니까 주위에 사람들이 없죠. 사람이 누가 지적받는 걸 좋아하나요? 그것도 한두 번이지. 그러니까 그래도 이런 사람은 계속 지적을 합니다. 자기 눈에는 보이니까. 왜 그렇게 해? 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어? 이런 식으로 계속 지적을 하니까 다른 사람들은 자기하고 어떤 그 스타일이 다른데, 가지고 있는 그 식성이 다른데, 이런 사람하고 관살이 강한 사람하고 식상이 왕한 사람하고 살면 못 살아요. 이 사람들은 계속 지적하고 그 사람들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아야 되는데, 여자가 관살이 강하고 남자가 식상이 강하면 잔소리 때문에 집에 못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그 사람의 어떤 그 특징이지만 이걸 조절하지 않으면 부부간에 어떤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주위 사람들에게 마음의 상처를 주는 경우가 많고, 또한 관살이 많은 사람은 몸이 아파요. 하여튼 몸이 허약하거나 여러 가지 병에 잘 걸립니다. 그래서 또 병을 거, 병에 걸리면 잘 낫지도 않고, 그래서 관살이 있으면 허약하다 이렇게 보고, 또 피해의식도 강합니다. 그 관살이 많은 사람들은 뭔가 나를 항상 치고 들어오니까 또 피해의식도 많고요. 또 겁도 많습니다. 그 다음에 남자는 자식으로 고생하고, 남자한테 관살은 자식이지 않습니까? 관하고 살은. 그러니까 과다해서 문제가 발생되니까 남자로, 남자는 자식으로서 고생할 수밖에 없고, 여자는 관살이 남자니까 남자로 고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인이 과다하면은 고집이 세기 때문에 주위와 타협이 되지 않고 가르치려 들기 때문에 어울리려는 사람이 적을 수 있다. 식상을 극하기 때문에 남을 위한 배려심이 결여된 경우가 많고 실행력과 추진력이 떨어진다. 남자는 아랫사람이나 손자와 연이 없고 여자는 자식과 연이 없게 된다. 인이 과하면은 우리가 학교 선생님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 남을 가르치려 들죠. 그 관살이 강하면 지적을 잘하고 인이 강하면 남을 가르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초등학교 선생님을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않겠냐. 너 오히려 이거보다 이게 나아 해가지고 남을 가르치려고 그러는데, 사람이 초등학생도 아니고 좀 크면 남의 말을 듣나요? 안 듣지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또 트러블이 생기는 겁니다. 남을 가르치려 들려고 그러면은 어울리는 사람이 적을 수밖에 없죠. 제 만나면 맨날 나한테 뭐라 뭐라 하고 나를 가리키고 나를 뭐 할래니까 또 기분 나쁠 수밖에 없죠. 그리고 또 식상을 극하기 때문에 인은 내가 갖는 거예요. 남한테 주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인이 많은 사람은 남한테 줄 줄을 몰라요. 그리고 배려심이 결여돼 있고요. 그 다음에 저 실행력과 추진력이 결여돼 있고, 이 사람들은 생각은 많은데 뭘 하나 저질러 가지고 이렇게 끌고 가는 힘이 부족합니다. 그건 인이 식상을 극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어떤 거 하면은 생각만 많죠, 이런 사람들은. 저는 저 때는 뭘 그 액션을 취해야 되는데 왜 생각이 또 많고, 보면 인, 인이 그 여기 용신인 사람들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 같으면 벌써 저질러야 되는데 저 사람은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이거 아닌가 봐 아닌가 봐 그러다가 결국 아무것도 못하는 거죠.
그리고 남자는 아랫사람이나 손자와 연이 없고 여자는 자식과 연이 없게 됩니다. 남자한테 인은 손자죠. 그러니까 인이 너무 과하면은 손자한테 연이 없는 거죠. 과하면 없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그리고 그 여자한테 식신이 자식인데 인이 과하면 식, 인이 식신을 극하기 때문에 여자는 이제 자식하고 연이 없게 되죠. 이런 식으로 십성이 과, 너무 과소해도 문제고 과다해도 문제입니다. 그래서 과소할 때 문제점, 과다할 때 문제점을 잘 파악하시면은 사주 감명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공부를 잘 하시면은 나중에 사주 감명하는데 크게 문제점은 없을 겁니다. 감사합니다.